김승환의 Find Your Color. 반갑습니다. 오늘은 게스트가 없네요. 저번 주 팟빵에는 4명이나 있었는데 오늘은 외로이 쓸쓸히 저 혼자 녹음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없죠. 주변에 아무도 없어요. 그렇죠. 인생이 혼자 와서 혼자 가는 거죠. 예. 잘 지내셨나요? 지금 오늘 제 목소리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렸습니다. 어제 열이 한 38도 넘어서까지 경기도 외곽 지역의 한 강의 끝나고 집에 오는데 한 1시간 30분 걸렸거든요. 어떻게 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집에 오기 전에 병원 들려서 엉덩이에 주사 맞고 왔습니다. 그래서 좀 좋아졌는데 오늘 다시 서울에서 강의하고 경주에서 또 강의하고 또 이렇게 밤늦게 왔더니 다시 또 이 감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십시오. 감기 조심하고 몸 관리는 내가 해야 됩니다. 내 몸은 내가 챙겨야지 절대 오빠가 챙겨주지 않습니다. 예, 여자친구가 챙겨주지 않아요. 예, 그래서 꼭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오늘 저와 함께 고민할 내용의 주제는 만나자. 예, 이 삶을 살다 보면 많은 걸 만나야 되죠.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은 뭘 만나자고 주제를 정한 걸까요? 오늘은 한 학생의 발표 내용을 듣고 또 다시 제가 돌아오겠습니다. 이 학생은 저와 함께 한 학기 수업을 하는 학생이고요. 전공은 성악가. 성악가. 아주 실력이 있어요. 쉬는 시간에 한번 딱 내 이 목소리 발성에 대해서 딱 궁금한 걸 물어봤는데, 와, 그냥 한 30초? 30초 만에 그냥 딱 코치를 해주는데 뭔가 딱 알겠더라고요. 요 친구 봐라. 예. 그 외모는 좀, 예, 잘생겼어요. 근데 정확히 말하면 잘생긴 게 아니라 좀 진하게 생겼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같은 남자로서 좀 느끼한 스타일? <laughs> 예, 죄송해요. 예, 느끼 좀 약간 그렇지만 아무튼 눈썹도 진하고 눈도 진하고, 예. 아무튼 이 친구가 무엇을 만났는지 들으시고 다시 만나겠습니다.
저희가 봤을 때 겉모습은 되게 멀쩡해 보이잖아요.
그러지 않으세요? 그죠? 남들이 봤을 때도 그냥 멀쩡해 봐요. 옷도 그냥 평범하게 입는 편이고 겉모습도 얼굴도 그냥 반반하게 보이고 다 겉으로 볼 때는 다 멀쩡하게 보인단 말이죠. 그리고 무대에 섰을 때도 무대에 서서 노래 한 곡 부르고 가면은 사람들이 인식이 달라지고 저한테 인사를 하고 사인해달라 하고 사진 찍자고 하고 또 언제 공연이 있으시냐고 이렇게 물어보고 어디 학교 나오시냐고 물어보면 저는 다 항상 가면을 썼어요. 그리고 항상 거울로 제가 얘기를 했었어요. 아, 지훈이는 그 모습이 아닌데, 항상 내 모습이 아닌데, 그 모습은 내 모습이 아닌데, 항상 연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제가 가장 중요한 거는 제 보이는 모습은 다 가짜였고, 여러분이 보시는 모습에서 저를 한 번도 못 봤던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저는요, 오른쪽 눈이 안 보여요. 그래서 안 보인 지 시작한 지 대학교 때부터 안 보이기 시작했고요. 그 후부터 왼쪽 눈이 조금씩 안 좋아졌어요. 그래서 눈이 안 보여요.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왼쪽 눈은 이제 좀 서서히 서서히 안 좋아지는 편이라서 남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보는 시각이 좀 좁아요. 그런데도 그렇게 보이지 않는 이유는 항상 거울 안에서, 그 거울에서 다짐을 했었어요. 지훈아, 너가 바라보는 모습이 굉장히 어둡고 바라보는 세상이 좁지만은 여기로 바라보는 세상이 더 많지 않겠니? 항상 다짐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결국에는 순수한 마음이 된 거예요. 순수한 마음이 되니까 이게 노래를 할 때나 음악을 할 때 상대방이 느끼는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솔직히 음악적으로 테크닉이 부족하고 뭔가 다 부족하거든요. 근데 제 안에서 노래를 부르면은 곧 하는 얘기가 목소리에 스토리가 있다고, 감정이 있다고, 그거 하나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느꼈어요. 그러니까 나를 감추는 것은 물론 좋은 거거든요. 왜냐면 내가 느끼지 않는 거, 그러니까 남의 세상을 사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근데 진짜 돌아와서 진짜 내 집안에서 내 모습을 바라봤을 때 나의 최악의 상황, 나의 불편한 모습들을 항상 일상생활에서 지키고 있을 때 굉장히 우울하고 힘들어요. 근데 이 두 가지를 다 가질 수 있는 사람이 진정 자기 자신을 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내 자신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것도 저것도 다 가질 수 있는 마음을 열어놓는 사람이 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계속 눈이 안 좋아지고 있고요. 좋아질 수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잘 들으셨죠? 저를 포함해서 이 수업을 같이 듣는 우리 학생들이 순간 얼음이 됐습니다. 13주 동안 봐왔던 한 학우였거든요. 되게 당당해 보이고 성악가라서 그런지 뭔가 자신감에 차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외모는 약간 이국적인 스타일이면서도 좀 진하고 그랬던 친구가 갑자기 본인의 본 모습을 한 번도 보여주지 못했다. 가면을 써왔다. 그러면서 안경을 벗으면서 이 두꺼운 뿔테 안경 있죠. 벗으면서 오른쪽 눈은 안 보인다. 그리고 왼쪽 눈도 점점 보이지 않기 시작한다. 그러면서 이 친구의 말에 가장 제가 가슴이 와닿았던 건 거울을 보고 있으면 세상이 너무 어둡게만 보인다. 하지만 나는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다짐을 했다. 비록 너가 바라보는 시선은 어둡고 좁지만 가슴으로 바라보는 시선만큼은 넓다. 거울을 계속 보면서 자기 자신한테 그런 주문을 한 거죠. 그러니까 주변의 교수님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너의 목소리에는 스토리가 있다. 와, 이거는요. 이게 뭐 K-팝의 심사위원이 하는 얘기 아닙니까? 이런 건. 이런 얘기를 해주신 교수님도 엄청 내공이 있으신 거죠. 너의 목소리에 스토리가 있다. 지금 인기 있는 SBS의 K-팝의 그 여고생이 엄청 성량이 좋은 여고생, 목소리 엄청 잘 내는 여고생이 엄청 당당하게 불렀는데 심사위원 한 명 누굽니까? 박진영입니까? 완전히 혹평을 했죠. 이렇게 혹평했습니다. 두 가지가 있다. 테크닉과 감성. 당신은 테크닉은 내가 90점을 주겠다. 하지만 감성은 빵점이다. 애인을 떠나보내고 이 애인을 향한 슬픈 마음, 그리고 이 애인이 지금 누군가 다른 남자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불안한 마음에 그 주제의 노래인데 어찌 나를 보면서 웃으면서 노래할 수 있냐. 빵점! 와, 이 친구도 얘기했어요. 사실 경기도 외곽에 있는 한 대학교입니다.
실력으로서는 테크닉으로서는 자기는 부족하다. 하지만 너의 목소리에는 스토리가 있다. 이 친구 얘기 중에 거울을 바라보면서 계속 가슴으로 바라보는 시선은 넓다라고 하니 그 순수한 마음이 생기고 그게 노래로 나타나서 너의 목소리에는 스토리가 있다. 누구나 다 살면서 스토리가 있죠. 근데 다 같은 스토리가 아니죠. 저는 이 친구가 거울을 통해서 자기가 보고 싶지 않은 모습, 우울해진 자기의 모습, 그리고 또 솔직한 자기의 모습, 두 모습을 만나지 않았을까. 집안에서는 나의 최악의 상황을 만났지만 그것마저도 인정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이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사람은 누구나 남들한테 보여주기 싫은 상처가 있고요. 남들한테 들키기 싫은 열등감이 있습니다. 근데 쪽팔린 건요, 이러한 상처와 열등감을 계속 아닌 척 아닌 척 가면을 쓰고 끝까지 버티는 게 쪽팔린 거지, 이 친구처럼 이렇게 세상에 오픈을 하는 건 용기를 넘어선 그 다음 단계인 것 같습니다. 저도 물론 있죠. 상처, 열등감. 이 방송을 들으시는 누구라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는 오픈하고 만나야 할 대상이지 숨기거나 아닌 척하는 대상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 노래는 잘하고 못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느낌을 전달하느냐 못하느냐 중요하다라고 한 가수가 라디오에서 얘기했습니다. Find your color. 이 친구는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에 너무 행복해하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 세상이 멘토를 만나라고 하는데 과연 멘토가 뭘까요? 오늘도 서울에 있는 한 학기 강의를 했는데 한 여학생은 자기 남친이 멘토다. 친구가 멘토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보다 2살 어린 사람이 저의 멘토입니다. 그 멘토라고 해서 그냥 사회적으로 누구나 이름 대면 다 아는 뭐 훌륭한 사람 위대한, 글쎄요. 그건 그냥 존경의 대상이고 배움의 대상이지 멘토라는 말을 쓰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멘토는 나한테 올바른 길을 제시해주고 미리 보여주고 있는 사람이 멘토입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길. 그건 뭐냐? 내가 나를 만나고 내 칼라를 알았을 때 내 칼라에 맞는 멘토를 내가 찾을 수 있다라는 거죠. Find your color. 내 칼라를 알아야 내 칼라에 맞는 멘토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땐 용기 내서 달려가십시오. 그리고 만나십시오. 그리고 멘토에게 얘기하십시오. 나 이런 상처 있다. 나 이런 열등감 있다. 그리고 안아달라고요. 저의 그 장점이자 단점은요. 그 심각한 얘기할 땐 한없이 심각해진다는 거죠. 근데 또 이렇게 혼자 하면 또 심각해져요. 그래서 오늘은 좀 주제도 좀 무거웠고, 그래서 저도 오늘 혼자 하고, 그래서 조금 무거웠습니다. 예, 아무튼, 만납시다. 예, 만납시다. 여십시오. 오픈하십시오. 그리고 거울 보시고, 내 가면을 좀 벗으십시오. 사람이 만지면 피부가 만져져야지, 악어 가죽, 소 가죽이 만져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그냥 벗어버리십시오. 그리고 또 만나십시오. 이번 달 21일 저희 FYC 모임을 또 만나러 오십시오. 저번 달에는 대구에서도 왔습니다. 커피값 500원 회비, 오는데 왕복 KTX비, 우와, 예, 너무 고마워서 그 다음 주에 제가 동대구역에 잠깐 저녁 먹을 때 또 그 친구를 만났네요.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예. 12월 21일 장소는 역시 신촌 토즈 비즈센터 오후 3시부터 6시까지 저 행복한 또라이 우리 FYC 모임을 합니다. 이번에도 행복한 또라이 2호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2부는 나의 칼라를 찾아서, 3부는 이 사람을 응원해 주세요. 그래서 저와 상담했던 친구가 한 명이 나와서 같이 고민을 듣고 또 응원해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 팟빵 들으시고요. 후기 좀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질문 있거나 뭐 반박 있으면 괜찮습니다. 만나겠습니다. 저를 까는 얘기도 만날 테니까 제발 좀 해주십시오. 한 청취자가 자존심, 자존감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해달라. 자, 이해를 못하겠다. 라고 해서 다음 팟빵은 자존심, 자존감 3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행복하시고요. 만나십시오. 감사합니다.